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들의 목표는 하는 것이다라는 것이 최종 목표임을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요. 몇 가지 첫, 그 특징인데, 전쟁이 난 초반에 자신들이 핵을 다 쓰겠다라는 그 의지가 다시 한번 표명이 됩니다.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전쟁을 끝나기 위해서 전면적인 공격을 한다. 이건 굉장히 공격적인 것이고 한반도의 전장 환경을 짧은 기간 내에 안정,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그런 상황을 늘 끌어갈 수 있다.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에 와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무슨 말씀을 좀 드릴까 하냐면요. 북한의 작전 계획에 대해서, 이게 좀 군사적인 문제이긴 한데 그만큼 우리 입장에서는 매우 중요하고 심각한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북한이 하고 있는 이 미사일 또 핵의 개발은 우리에게 실존적인 위협입니다. 북한이 그냥 뭐 단순하게 외교적인 강압 수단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실제 전장 환경에 사용할 수 있는 계획들을 차근차근 차근 만들어 가고 있고, 그 계획들이 최근 들어서는 아주 구체화되는 형태로 보여주고 있다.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되는, 또 그만큼 우리가 대비태세를 강화할 필요가 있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달 달 말에 있었던 이제 두 가지 사건을 갖고 여러분과 이 북한에 도대체 뭘 생각하고 있느냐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기억하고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 지난달 삼십일일 북한이 전술 탄도미사일 두 발을 쐈죠. 이게 사거리가 삼백사십 킬로미터인가인데 그게 해군, 공군, 육군 본부가 있는 계룡대를 정확하게 거리를 계산한 것이다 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뭐 김정은이 나중에 그 보여주는 사진에서도 남한 지도가 있고 거기에 지휘봉으로 가리키는 그 지역이 계룡대 지역이기도 하죠. 그것을 노리고 두 발을 쐈고, 또 하나 사건은 바로 그 전날이죠. 팔월 이십구일에 김정은이 직접, 어, 북한군 총참모부, 어, 훈련 지휘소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세하게 여러 가지 작전 계획들을 얘기를 하면서 말씀드린 뭐 이 사진도 나왔고요. 거기서 한, 한국 지도를 보면서 직접 지시하는 모습들이 보였다라는 것이죠. 그 두 가지를 놓고 이제 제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왜 했냐? 왜 이런 것을 보여주고 이런 행동을 했느냐? 가장 큰 것은 한미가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을지 자유의 방패 한미연합 훈련을 했죠. 그 훈련에 대한 대항으로 그 김정은이 직접 훈련 지휘소를 방문해서 훈련 지휘소 훈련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지휘소 훈련이라는 게 그 영어로 씨피엑스라고 하고 이 한미연합 훈련의 기본입니다. 우리는 계속 이런 훈련을 하죠. 이런 겁니다. 전체 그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참모들이 모여 있는 거. 거의 뭐 최종 책임은 김정은 북한 체제는 그렇게 돼 있으니까 모여서 전쟁을 어떻게 수행을 할 것인가의 작전 계획을 처음 시작부터 끝까지 맞춰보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병력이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것은 이제 상징적으로 필요한 부분에 이동이 되고, 큰 틀에서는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도 많이 활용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이번 그 팔월 이십구일 날 한 것이 북한에선 처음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을지 프리덤 쉴드를 대항한 것은 그때 그 북한이 발표한 그 내용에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읽어드리면 미국과 대한민국 군부 깡패들이 전면 전쟁을 가상한 도발적 성격이 짙은 위험천만한 대규모 연합훈련을 하고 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자신들의 대항을 하고 있다. 약간 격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또 대한민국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그 얘기 많이 나오죠. 북한이 어, 김여정의 담화 지난달 그들 북한은 남조선이라는 표현을 썼죠. 남측 그런 표현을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 대한민국 하면서 꺽쇠, 이 쌍꺽쇠가 나옵니다. 북한의 매체에서 쌍꺽쇠라는 이런 것은 소위, 이른바 이제 그런 거죠. 이런 거죠. 너희들이 부르는 이른바 대한민국, 소위 대한민국이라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런 표현으로 쓰이는데요. 처음에 그 표현이 나왔을 때 어, 굉장히 많은 분석이 있었습니다만 제 판단에는 그 표현이 당연히 김정은이 결정한 것이고 거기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 큰 틀에서 더 이상 남조선을 민족 개념으로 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전에는 늘 북한이 남조선은 우리의 동포이기 때문에 남조선을 향해서 자신들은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들의 핵무기의 개발의 목적은 이 미 제국주의자들의 침략 전쟁에 대비하는 것, 그런 의미였는데 이제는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인정하겠다라는 의미는 전혀 아니고 독립된 하나의 그런 국가 체제로 놓고 자신들에게 적대시하기 때문에 핵을 쏠 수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른 의미고 훨씬 더 공격적인 그런 입장을 밝혔다. 군사적인 의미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보면서 좀 많이 놀랐는데요. 왜냐하면 한국도 그렇고 모든 세계 국가들이 군사작전 계획이 있죠. 근데 그 군사작전 계획은 사실 비밀이기 때문에 뭐 큰 틀에서 이런 계획이 있다 정도 얘기를 하지만 자세하게 그 얘기를 하지는 않는데요. 북한에 이번에 나온 것은 꽤 자세한 얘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목표가, 이거 뭐 언론에서 이미 많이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남반부 전 영토를 점령하는 것이다. 한반도의 적화다라는 표현도 여전히 일부에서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그들의 목표는 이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는 것이다라는 것이 그 작전계획의 최종 목표임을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요. 몇 가지 첫, 그 특징인데, 첫 번째 뭐가 있냐면 작전 초기, 그러니까 전쟁이 난 초반에 자신들이 핵을 쓰겠다라는 그 의지가 다시 한번 표명이 됩니다. 전술핵을 통해서 일단 한국 그 지휘통신 체제를 마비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북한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의 현대전은 마찬가지죠. 전쟁이 나면 상대부의 지휘부를 먼저 타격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전쟁 의지를 또 전쟁 수행 능력을 꺾어야 되는 것이 분명하거든요. 그 북한도 똑같이 하겠다. 근데 여기서 큰 특징은 핵을 사용해서라도 그렇게 전쟁 초반에 확실히 주도권을 잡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했다. 이거 작년 사월 오일에 김여정이 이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전에는 민족 개념을 갖고 남한에 대해서는 핵을 쏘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얘기했던 북한이 작년부터 그 입장을 확실히 바꿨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어, 자신들이 전쟁이 시작이 되면은 주요 지휘부를 공격하는 것과 동시에 주요 군사 지휘 거점들, 항만, 공항, 뭐 작전 비행장들을 동시에 계속 타격을 하겠다. 다시 좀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전쟁이 나면 계룡대나 그렇게 주요 지휘부를 공격하는 것 동시에 이 남한을 전체를 전장화해서 핵심 목표들을 다 일시에 공격을 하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빠른 시간 내에 전쟁을 끝나기 위해서 전면적인 공격을 한다라는 것이 그들의 작전 계획에 나타난 거예요. 세 번째 뭐가 나오냐면 이른바 배합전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 배합전이라는 것은 북한이 천구백삼십 년대 했던 그 게릴라, 유격대, 빨치산 전통을 계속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쟁이 나면 후방으로 자신들의 그 특수부대를 침투시켜서 한반도 이 전체, 전방 후방이 없이 모든 지역을 다 전장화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재래식 전쟁, 핵전쟁, 그리고 유격대식 배합전까지 몽땅 합쳐서 말 그대로 복합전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 굉장히 복잡하고 이것을 위해서는 각 단계별 복잡한 전쟁 환경을 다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 의지와 계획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저의 의문은 북한이 이것이 가능할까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그럼에도 자신들의 이런 목표를 분명히 보인 것은 이 방향으로 가겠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것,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전쟁 초기에 핵을 쏴서 확실히 주도권을 확보하겠다. 여기에는 전쟁이 시작이 되면 미 증원군이 오게 돼 있습니다. 그 증원군이 오는 것을 막겠다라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걸 해석을 좀 해보면요. 북한이 이번 그 전술핵 미사일 발사도 아까 말씀드린 한미 연합훈련 기간 중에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작년 하반기부터 연합훈련 기간 도중에도 자신들이 핵을 투발할 수 있는 수단을 그렇게 하는 도발을 하는 것은 그만큼 자신들의 핵에 대한 자신감이 다시 한번 반영됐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건 굉장히 공격적인 것이고 한반도의 이 환경을 짧은 기간 내에 악화시킬 수 있는 그런 위험한 그런 상황을 늘 끌어갈 수 있다라는 우려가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김정은이 직접 나와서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는 것은 자신들의 작전 필요도 있지만 메시지를 한국과 미국한테 보낸다. 저는 한미일이 했던 그 캠프 데이비드, 그리고 한미일이 강화하고 있는 북한에 대한 핵 억제력에 대한 반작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이 그 반작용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그만큼 한미일이 하고 있는 억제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김정은이 직접 나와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작전 계획이 있고 남한을 공격할 수 있다까지 얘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할 것이냐? 약간의 전망을 해보면 북한은 계속 도발을 할 겁니다. 특히 연합훈련에 대해서는 일정 형태로 도발하고, 그럼에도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 구월 현재 시점에서 보면 작년과는 조금 차별화되는 북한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 북한의 모습은 일종의 선택과 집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역대 최대의 미사일을 발사했는데 그건 엄청난 소모전이고 엄청난 비용이 드는 겁니다. 북한의 현재 경제 상태로 그것을 그렇게 끌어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북한이 보이고 있는 것은 물론 초반기에는 뭐 일종의 질주를 또 했습니다만 선택과 집중은 두 가지로 교착되는데요. 하나는 위성입니다. 두 번 실패했고 시월 달에 다시 쏘겠다는 군사 정찰 위성. 또 하나는 화성 십팔입니다. 북한이 화성 십팔을 두 번 쐈는데 더 쏴서 확실하게 능력을 갖춘다. 이제 그 안에 다탄두탄까지 들어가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데 거기까지 완성을 한다면 미국 본토를 직접 때릴 수 있는 실질적인 능력을 확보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것을 북한이 실질적으로 완성을 한다면 북한 내부 상황에 달려있긴 합니다만 이제는 담판을 지으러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북한이 계속해서 한반도의 긴장을 조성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 거기에 대해서 한국, 미국, 한미일까지 포함해서 뭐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